오늘 할 게임은 지렁이로 올라가는 게임 해볼게요. 어, 뭐야? 어! 어, 개징그러워. 뭐야? 근데 혹시 어떻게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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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뭐 지렁이로 변신은 어떡하죠? 이름, 아, 이름! 어, 안 되네? 아, 지 온네. 됐다. Welcome. That way. 아. 아니야, 지존 히마. 오, 오. 가볼까나? 빠밤빰. 이건 뭐야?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안 되네. 와, 아니 이거 기분 나빠. 지렁이 진짜 지렁이 같아. 아니 노래소 너무 큰데? 형? 뮤직 좋았죠? 조용하게 가봅시다. 아! 아, 아니 이거 <laughs> 싫어야? 아, 오! Put left to, 뭐, 영어 몰라요. 가볼까나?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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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되는, 기어서 가야 되는구나. 확인. 둥땅, 둥땅, 둥땅. 어, 어. 와, 엉덩이 봐. 아! 아! 오! 아, 아, 이거 눕는 순간 끝나네? 아, 확인. 아, 이거 눕는 순간 끝나네. 음, 세상에. 까마귀 뭘까? 어. 와, 위험하네. 여기 맞겠죠, 길이? 어디서 가려는 거죠? <laughs> 똥개미라뇨. 재밌어 보이는데. 어, 재밌어 보여서 가져왔습니다. 또 똥겜 보는 걸 좋아. 아! 어! 아! 아. 좋아했거든요. 어, 뛰는 거 봐. 걔 발랄해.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금방 깨겠지 뭐. 저기까지? 금방 올라가긴 해. 쭈쭈쭈쭈쭈쭈쭈. 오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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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좋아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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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았다. 생각보단 재밌죠. 음으, 음으, 음으. 오오오오. 아, 근데 이거 조작감이 좀 좋진 않은 느낌? 아휴. 근데 잘하고 있긴 함. 아니, 뭐야. 이거 막 사람들 두 시간씩 하던데. 한 시간도 안 걸려서 깨버리는 거 아니야? 뭐야, 여긴? <laughs> 혹시 여기 어디죠? 혹시 바닥 어떻게 보이는데? 아휴. 이거지. 핫! <laughs> 핫! 어, 쉬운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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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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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와, 무빙. 이거거든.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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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확인, 확인. 이제 여기서 떨어져 줍니다. 와, 큰일 날 뻔했네. 핫! 핫! <laughs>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저기 내가 아까 왔던 데 아닌가? 아, 아니다. 핫! 좋았죠? 내가 다른 게임은 몰라도 이런 게임은 진짜 잘하네. 응. 어. 어, 어, nice, nice, nice. Nice. 어, 혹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죠? 음, 저기? 아! 제발, 제발. 한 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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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아, 어. 일로 갈 순 없나? 어, 일로 못 가네. 금방 가니까요. 가볼까나? 이지 하긴 함. <laughs> 맛있지. 아마 한 번에 깨면 재미없으니까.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여기였죠? 어. 근데 렉도 안 걸리고, 어, 게임 너무 좋은데? 잘 만들었네.
와, 와, 점프하면 안 되는구나. 와, 큰일 날 뻔했네. 아, 스파이더맨 하려다 큰일 날 뻔했네. 좋아요. 이게 살짝 화면 전환이, 아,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아니 이거 어떻게, 우와, 나이다. 아, 나이다, 나이다. 아, 나 아니면은 살짝, 아, 아! <laughs> 쭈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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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짜. 오늘 안에 끝나겠다. 아, 이게 엉덩이 부분이야? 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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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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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짜. 아, 빠르네. 아오, 아오, 아오. 어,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아! 아! <laughs> 절대 떨어지지 않을 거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길, 길 어디? 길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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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엉덩이 부담스럽게. 아니, 그래서 여기 어떻게 가야 되는 건데? 이 도끼에 쓰는 게 맞을까요? 아, 사실 페이크 아님? 저기까지 끝까지 안 닿았잖아. 아, 누르는 만큼 되네. 어? 아. <laughs> 아니, 잉두 천재야? 뭐야? 어. 와, 뭐야? 아니, 걔 천재네? <laughs> 아, 개쩔어. 이거 말 안 해줬으면 어쩔 뻔했어. 아, 감사합니다. 큰일 날 뻔했지, 뭐야. 아, 벌써 엉덩이까지 왔다. 뭐야? 뭐야, 방금? 뭐야? 개킹 받네요. <laughs> 네, 이 정도 괜찮죠. 지금? 됐다, 됐다. 아, 뭐야, 이것도 움직이네? 우잉. 아! <clears throat> 어? 어, 뭐지? 여기가 어디지? 그래, 이거 어떻게 타? 말이 안 되는, 와, 안 됐네. 이건 여기 완전 걸쳐야 되는데 이거 불가능한 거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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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갑니다. 아, <laughs> 어, 약간 그거 같다. 그거 알죠? 강아지 짖을 때마다 뒤에 왈! 왈! 할 때 똥꼬도 같이 짖는 거. 약간 그거 같다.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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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개요염해. 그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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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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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를 대비해서 이제 편집점을 잡아두는 거지. 이제 그럼 내가 나중에 떨어졌을 때 다시 와서 점프 한번 했을 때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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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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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돌아 왜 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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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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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 지금. 아 나이스 나이스. 응? 아씨 양심 없네. 뭐냐? 너무 작아지잖아. 언제까지 작아질래? 어, 지금이다. 온다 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좋아. 아! 아! 아니 진짜로. 아! 아! 진짜 개. 아, 나 진짜 열받네. 이것도 왜 안 움직여요? 이것도 왜 안 가져요? 뭐야, 이거 안 돼? 이거 못 가요? 아, 왜 이래? 이거 가게 해줘야지! 야, 이거 가게 해줘야지! 뭐해? 이거 억까 아니야? 야! <laughs> 움직일 수 있긴 해줘야지. 아, 뭐야, 나 이 이끼 한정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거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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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바닥이 붙을까? 어디에? 어, 붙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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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호, 호, 히야. 쓱, 쓱. 아니, 너무 잘해. 여기 그냥 스킵해줘. 여기까지 그냥 스킵해줘도 되잖아. 어, 부담스러워. 이럴 때마다 너무 부담스러워. 난 너가 이럴 때마다 너무 부담스러워. 나이스! 아!
개쩌는 기타 속주 기원 이십구 일차.
히하. 어디로 가야 하냐? 여기로 가야 해요. 왜냐? 여기로 오기 때문에 이제 어디로 가야 하냐? 약간 이쪽으로 윽 생각했는데 안 가길 잘했다. 좋았어. 더 움직이지 마. 더 움직이지 마. 좋아. 아, 근데 사, 살짝만 욕심내고 싶은데 참아야겠지. 나이스. 와, 좋다 좋다. 와, 점프가 길어서 살았다.
어, 어. 근데 꼰대로 사는 것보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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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죽, 죽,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젠장. 아, 하긴 어떠, 언제 가야 될지 알겠다. 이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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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아!
우리 떠나가는 공수들에게 아, 잘 가라고 노래 한 잔 불러줍시다.
아니, 아니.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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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안 갈 거야. 이지. 아! 괜찮았나요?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저는. 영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 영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별거 있는 건 없더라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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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막상 올라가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 마지막에 동상 보여드리는 걸로 끝을 보는 걸로. 아니, 뭐, 저 어디까지 올라갔죠? 아, 저 옆구리까지 올라갔네. 나 거의 다, 어? 뭐야? 어, 나 거의 다 올라왔는데? 어, 잠깐만. 어? 다, 다, 다. 내 앞길이 보이는 순간 달려감. 따다단, 따다단, 따단, 단. 영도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laughs> 왜 불람? 갑자기 롤이 켜졌어요. 그 약간 순서가 바뀐 것 같아요. 갑자기 롤이 켜진 게 아니라 <laughs> 그 롤이 켜졌었는, 원래 롤이 켜져야 되는데 저 게임이 켜져 버린 거임. 맞아, 그게 맞아. 아? 미래의 히마에게, 히마야, 다 깼니? 다 깨서 행복하게 롤 하고 있니? 아, 재밌게 롤 하고 있다고? 그렇구나. 다행이다. 재밌게 롤을 하고 있어서. 영원히 재밌는 게임만 하길 바랄게. 과거의 히마가.